방금 전에 OST 상을 받고 내려오신 우리 이익준 교수님, 조정석 씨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교수님 반갑습니다. <laughs> 네, 상 받으신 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저희 중앙에 있는 카메라 보시고 우리 팬 여러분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조정석입니다. 이렇게 이런 무대에서 이런 상을 받게 되어서 지금 너무나 얼떨떨하기도 하고요. 너무 기분 좋고 아주 뜻깊고 감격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조정석 씨가 만능 엔터테이너로 익히 알려져 계시는데 OST 들으면서 정말 깜짝 놀랐어요. 아니 이렇게 감미롭게 노래를 아로하로 소화를 해주시나 그러면서 역시 고막 남친이라는 얘기를 <laughs> 들으신데 하나도 부끄러움이 없을 정도라신데 정작 본인은 상을 받으시고 무대 위에서도 그렇고 여기서 앞서 이 사진 찍으시면서도 엄청 부끄러워하셨어요.
예, 그러네요.
부끄러우세요?
왜냐면 <laughs> 제가 있어야 할 자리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왜요?
아니, 그래서 하여튼 그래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드라마의 힘이 정말 대단하구나 뭐 이런 생각이 들고 있어요.
네. 지금 저미도와 파라솔에서 <laughs> 활동을 하고 계시고 보컬과 또 퍼스트 기타를 맡고 계시는데 그렇다면 이 활동은 계속해서 하게 되시는 건가요?
그렇죠. 네, 시즌 2에서도 아마 할 것 같고요. 네.
그러면 슬기로운의사생활 시즌2가 제가 알기로는 1월 셋째 주부터 촬영하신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촬영이 진행이 되고 드라마가 전개가 되면서 또 OST를 부르실 수 있는 건가요? 저희가 좀 예고를 해도 되나요?
아직 계획은 없는데 일단은 늘 언제나 전 준비된 자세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저희 드라마의 보탬이 된다면 예.
네. <laughs> 네. 그렇다면 내년 이 자리도 제가 빠지지 않는 한 조정석 씨가 또 한 번 이 자리에서 저와 인터뷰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 또 기대를 또 품어보게 되네요. 네.
감개무량합니다.
<laughs> 혹시 무대 위에서 못다 하신 얘기 있으시면 하실 시간 잠깐 드릴까요?
글쎄요, 할 얘기는 다 했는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제가 또 슬기로운 의사생활 드라마에서 우주 아빠로 나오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실제로 아빠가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복댕이인, 이제 태어난 지 158일 된 우리 딸한테 너무 아빠가 이런 상도 받았어 이런 얘기를 하고 싶네요. 네.
진짜 자랑하셔도 될 것 같은 그런 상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2021년 조정석 씨가 이제 드라마 촬영하시면서도 한번 바쁘게 지내실 텐데 우선 2020년을 좀 돌아볼까요? 지난해 나 조정석에게 2020년은 이런 해였다. 어떻게 얘기를 할 수가 있을까요?
물론 저 또한 많은 분들과 함께 같이 좀 많이 힘들었던 그런 한 해였지만 그래도 저 개인적으로는 우리 딸이 태어나서 이제 나름 좀 뜻깊은 그런 한 해이긴 했죠.
네. 네. 네.
그래서 사실 우리 딸이 때문에 복덩이 <laughs> 이런 상도 받게 되고 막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하여튼 전 네네.
진짜 그럴 수도 있겠네요. 따님이 불러온 복 덕분에 이렇게 또 저와 또 제가 또 복을 받게 되네요. 조정석 씨와 이렇게 인터뷰를 하는, 비록 방역수칙 때문에 저희가 이거를 설치를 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조정석 씨와 인터뷰를 하는 영광을 또 제가 누리게 되는 네, 입니다.
아유, 저도 영광입니다. 네.
<laughs> 자, 그렇다면 2021년 계획을 안 여쭤볼 수가 없어요. 워낙 다재다능하신 조정석 씨이기 때문에 뭐 지금 일단 드라마 계획은 저희가 말씀을 드렸고요. 또 뭐 다른 계획이 있으실까요?
물론 이제 제 드라마 슬기로운의사생활 시즌 2 촬영을 열심히 하고요.
네.
그 이후에도 이제 영화 촬영도 열심히 해서 좀 더 이제 책임감을 좀 갖고 더 열심히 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오. 네.
무엇보다도 이제 아무래도 시기도 시기인 만큼 더 건강하자.
맞아요.
네, 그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진짜 중요하죠. 특히나 이렇게 바쁜 스케줄을 소화를 하시려면 건강을 무엇보다 잘 챙기셔야 될 텐데, 그러면 영화 얘기를 잠깐 언급을 하셨는데 워낙 또 장르를 또 다양하게 하시잖아요.
네. 네네네.
뭐 뮤지컬부터 시작해서 슬기로운 의사생활은 의학 드라마지만 약간 휴먼 드라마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이번에 하시는 영화는 또 그러면 약간 더 장르가 어떤지 살짝 귀뜸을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네. 네. 영화는 물론 제목은 행복의 나라라는 영화인데요.
네.
그거는 제가 나중에 또 한번 자세하게 말씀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렇게 살짝 이렇게 언급을 해주시고 <laughs> 빠지셔야지 또 우리 팬 여러분께서 궁금증을 가지시고 우리 조정석 씨의 다음 행보를 또 기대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OST상 받으신 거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 팬 여러분께 새해 덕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작년에 누리지 못했던 행복 올해는 정말 2배, 3배, 10배로 많이 많이 누리시길 정말 간절히 기원하고요. 그리고 언제나 첫째도 건강, 둘째도 건강, 셋째도 건강, 늘 건강만 하시고 얼른 마스크를 벗고 서로 함께 마주하고 인사하는 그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조정석 씨가 하신 말씀 그대로 아마 팬 여러분께서는 그대로 고스란히 조정석 씨에게 전하고 싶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고요.
네.
촬영 잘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
감사합니다.
OST상의 조정석 씨였습니다.
네.
이익준 교수님 화이팅! <laughs>